국토교통부는 십칠 일 잠실 마이스 개발사업, 영동대로 복합개발사업 부지와 그 영향권인 강남구 청담동과 삼성동, 대치동 그리고 송파구 잠실동 전역을 향후 일 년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주로 기획부동산 등을 막기 위해 쓰이는 제도로 최근 경기도가 활발히 운영하고 있는데요. 도심 한복판 아파트 단지들을 상대로 지정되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이번 조치는 집값이 급등하는 지역의 갭 투자를 막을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 주거지역에서 십팔 제곱미터, 상업지역에선 이십 제곱미터가 넘는 토지를 살 때 지방자치단체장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허가 없이 토지 계약을 체결하면 이 년 이하 징역이나 토지 가격의 삼십 퍼센트까지 벌금형에 처하고 계약은 무효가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상가 투자도 어려워지는데요. 건물을 사면 원칙적으로 건물주가 세를 놓지 못하고 직접 장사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은 오늘 공고되면 오는 이십삼 일부터 효력이 생깁니다. 투기 수요 유입 차단을 위해 규제 지역을 확대 지정한 만큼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사람의 실거주 요건도 강화됩니다. 앞으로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 과열지구, 투기 지역 등 모든 규제 지역에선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 집값과 상관없이 육 개월 이내에 전입해서 실제 거주해야 합니다. 또 재건축 안전진단의 투명성을 높이고 조합원 분양 조건이 강화됨에 따라 법인 관련 대출 및 세제 정비가 이뤄져 법인 투기 방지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토부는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이후 시장 과열이 주변으로 확산할 경우 지정구역 확대도 적극 검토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